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안성시가 공도지역 초중교 통합운영학교 신설 추진위원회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는 공도지역 초중교 통합운영학교 설립을 위해 추진위원 열여섯 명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안성시가 공도지역 초중교 통합운영학교 신설 추진위원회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시는 발대식에 앞서 공도지역 초중교 통합운영학교 신설 추진위원회를 이끌어갈 위원장으로 김학돈 안성시 주민자치협의회장을 선출하고 집행부 임원으로 배지영 부위원장과 윤경란 사무국장을 각각 선출했습니다. 김학돈 위원장은 공도지역 육만여 인구 중 이만여 명의 주민이 거주하고 있는 숭두리와 만정리 학교의 과대 학급화로 열악해진 교육환경을 개선하고 학생들의 안전한 통학을 위해 공도지역 초중교 통합운영학교 신설 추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도지역 초중교 통합운영학교 신설 추진위원회는 사회단체장과 학교 운영위원장 등으로 구성되어 교육부의 학교 설립 승인 시까지 학교 복합화 사전 업무협의체의 기능을 대행합니다. 추진위원회는 지역주민과 시교육청의 요구사항을 수렴하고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등의 역할을 수행하며 공도지역 학교 설립을 위해 지역주민들의 협력과 지원을 적극 이끌어낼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유현지입니다.